덕순아, 이 네 신발 하나 골라봐라. 이거 내 데일리로 신을 수 있는 신발 중에 하나 줄게. 자, 어떤 걸 고르지? 저 이거 신겠어요. 안 맞는데요. 아이 바보야, 이거 원래 반업해야 된다니까. 자, 안녕하세요, 나오라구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지부스트 삼오공 제품 중에서 어, 가장 베이직하고 가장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제품들 위주로 한번 제가 꺼내 봤습니다. 아, 제 유튜브 댓글 중에서 아, 과연 코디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 이지부스트는 어떻게 신으면 좋을지, 어떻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지, 그리고 사이즈 문의, 뭐 코디 문의 등등이 많이, 저는 뭐 특별하게 신발 유튜브 중에서도 대단한 사람은 아닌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자 오늘 제가 베이직 이지부스트 삼오공 어, 리뷰를 한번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제가 많이 손이 가고, 뭐 손이 가요 손이 가 이지부스트에 손이 가 뭐 그런 거 있죠. 이지부스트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제품이 바로 일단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이름은 어, 트리플 블랙이라고 많이 부르죠. 제가 이지부스트 트리플 블랙도 리뷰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어, 사실 이 제품을 구매하려고 어, 십만 명이 달려들었습니다. 어, 토요일 날 출시를 했던 것 같은데 이 제품을 구매하려고 아침 여덟 시부터 약 십만 명 어, 서버를 터트려 가면서 이렇게 이걸 구매하려고 달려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제가 우연찮게, 저는 운이 좋게도 이 제품을 구매를 해가지고 가장 잘 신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 제품은 어, 이렇게 보시면 스카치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스카치가 들어가 있는 것만큼 밤에도 잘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카니가 요즘에 많이 빼놓죠. 요거, 요거 힐 탭이 달려 있어 가지고 조금 균형도, 밸런스라고 하죠. 밸런스도 가장 잘 맞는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데일리로 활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심지어 이게 겨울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에 보시면 여기 지금 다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겨울용 신발은 아닙니다. 어, 여름에 신거나 뭐 봄, 가을용으로 신을 신을 제품인데, 저는 너무 이 신발을 신고 싶어 가지고 유럽여행 갈 때 이 신발을 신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만큼 어, 다양한 코디와도 잘 어울리고, 특히 저 조거 팬츠, 그리고 아디다스 씨더블유 일이칠오라는 그 슈퍼스타 팬츠가 있습니다. 이제 트레이닝 팬츠에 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그런 만큼 이 제품을 고르셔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심지어 이 신발을 출퇴근용으로도 신습니다.
아, 그럴 만큼 굉장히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나중에 다시 양말 리뷰를 다시 해드릴 건데, 일단 이 제품을 어떻게 신으시면 되냐면 어, 스포티하게 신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양말, 요 아디다스 미드컷 양말인데 어, 이 양말도 사실 지금 품절입니다. 구하기 어렵고 구하시더라도 조금 더 값이 비싼 가격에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시중에 판매하는 분들 중에 가품을 판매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양말과 좀 코디를 하시면 좀 스포티하게 연출을 하실 수도 있고, 어, 조거 팬츠와 발목 양말 그냥 신으셔도 어, 굉장히 이쁜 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현재 resell 가격은 보통 한 삼십오만 원 선에서 아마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또 소개해드릴 신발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 제가 사실 제가 이지부스트 입문을 했던 신발 중에 하나인데, 제가 사실 예전에는 이지부스트를 사실 선호를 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브라 그리고 브레드 제품은 제가 사실 입양을 보냈었습니다. 제가 활용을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분이 신으셨으면 해가지고 제가 그걸 입양시키고 나서 스타일의 변화를 조금 주면서 신게 된 신발 중에 하나인데 지금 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지부스트 버터 제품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게 여름철에 출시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뭐 여름철에 신으면 녹을 것 같아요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어, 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끈도 보시면 여기 지금 웃기게 지금 끈을 묶어 놨습니다. 자, 이 끈 묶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올려드릴 건데, 바로 이 카우스 디자이너죠. 아티스트 카우스를 이렇게 형상화한 그런 신발끈 묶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끈 묶으셔도 조금 귀엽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름에 반바지에 굉장히 많이 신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뭐 반바지 색깔 같은 경우에는 밝은색 계열, 좀 비비드한 컬러감이 있는 반바지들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이지부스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사실 이지부스트 지금 제가 먼저 보여드린 트리플 블랙과는 조금 다릅니다. 사실 여기 옆부분에, 옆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얘보다는 조금 통풍성이 조금 떨어지긴 떨어집니다. 여름에 조금 땀이 찰 수 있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 신발끈을 자유롭게 풀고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반드시 이지부스트는 사이즈를 반업 이상 하셔야 됩니다. 어, 그냥 나 내가 이백오십을 신는다고 이백오십을 사시면 큰 낭패를 보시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제품입니다. 제가 이백오십오만 다 신는데 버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인데 조금 불편합니다, 사실. 그래서 조금 더 손이 요즘에는 잘 안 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반바지와 여름에 이쁘게 코디할 수 있는 요 이지 버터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바로 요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도 장난 아니죠. 이 트리플 블랙이랑 거의 쌍벽을 이루는 트리플 화이트. 아, 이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여기 지금 화이트에 착한 사람들만 보인다는 요렇게 이지 삼오공이라고 써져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려고 해도 잘 티는 안 납니다. 근데 박음질을 자세히 보시면 뭔가 써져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다 이렇게 힐 탭이 달려 있습니다. 디자인이 조금 더 안정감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트리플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어, 남성들 분들보다는 어, 여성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치마 혹은 롤업을 할 수 있는 청바지, 그리고 크롭진, 이런 의류에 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 합니다. 발이 작아야지 이뻐 보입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흰색이다 보니까 발이 작아야지 조금 더 이쁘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발이 조금 작으신 여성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화이트 제품은 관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 조금 관리에 조금 신경을 써줄 수 있는 분들이 어, 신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발끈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묶여져 있는데 어, 아디다스 이지부스트를 구매하시게 되면 처음에 배송 올 때 지금 요거 지금 아직 뜯지도 않은 그 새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지금 묶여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묶여져 있는데 요 그대로 신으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끈 묶는 방법은 지금 한 세 가지 정도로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정도도 제가 양말 리뷰를 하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트리플 화이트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많이 신어지는 제품이죠. 바로 요 시트린 제품입니다. 요거 시트린 제품 보시면 지금 끈이 또 희한하죠. 이 끈 묶는 방법이 바로 카니에 웨스트가 어, 이 끈 묶는 방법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카니에 웨스트 여러분 잘 아시죠? 이지부스트의 창시자. 이 이지라는 이름 자체가 칸예의 별명입니다. 그래서 이 칸예의 별명을 따가지고 칸예가 만들어낸 이지부스트이기 때문에 어, 그분은 항상 특이하게 많이 신고 자기가 만든 제품을 먼저 신어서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을 시킵니다. 그걸 보고 들이 좋아하는 분들이 아, 저거 사야 되겠다, 아, 저거 진짜 저거 어떤 거지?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이 이지가 조금 유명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터넷 구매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사실 이제 좀 resell이라고 하죠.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한 제품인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약간 베이지 톤을 띠면서도 푸른 계열이 들어가면서 청바지 느낌과 굉장히 잘 매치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요, 요, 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세 제품이 요 끈 묶는 방법이 다 다르죠. 요 끈 묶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어, 스카치는 따로 들어가지 않는 제품이긴 한데 요렇게 옆에 옆 라인에 띠 부분이 색깔이 살짝 들어가면서 조금 더 이쁜 형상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시트린 제품입니다. 이거는 요 시트린 제품도 어, 제가 요 트리플 블랙 다음으로 굉장히 많이 신었던 제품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올여름에도 어, 굉장히 많이 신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시트린 제품은 반바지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음, 청바지 그리고 정장바지 빼고 솔직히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데일리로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제, 좋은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시트린 제품이 출시할 때 동시에 출시되었던 제품이 있습니다. 저는 구매를 못했지만 여기, 여기 보시면 이지부스트 브이투 클라우드 제품과 어, 좀 쌍벽을 이루었던 제품이긴 한데, 클라우드 제품이 조금 더 밝은 느낌이었다면 저는 이 시트린 제품이 조금 더 컬러감이 조금 다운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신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지 입문을 하실 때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지만 처음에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제가 지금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 제품은 바로 요 제품. 아, 요 제품 지금 요거 보시면 지금 요 트리플 블랙과 조금 비슷하죠. 제가 그렇게 어, 이 제품 신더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지부스트 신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리뷰를 할 때 트리플 블랙과 조금 비교도 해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요 이지부스트 트리플 블랙이 있기 때문에 요 손이 거의 안 갑니다. 어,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트리플 블랙보다는 조금 더 연한 계통의 블랙이기 때문에 어, 그 조거 팬츠 중에서도 베이지, 베이지 색깔이나 크림색 조거 팬츠와 신으시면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요즘에 스트링 팬츠라고 하죠. 그 밑에 요 그, 그 바지 밑단에 고무줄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 스트링 팬츠와 조금 매치를 하시면, 여기 지금 사진 제가 참고 사진 여기 있습니다. 자, 참고 사진에 보시면 스트링 팬츠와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칸예가 요 신더 제품부터 살짝 좀 희한한 짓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보시면 요 앞에 보시면 스티치 부분이 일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부터 또 이것도 일자로 또 다 바뀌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 또 보시면 얘는 또 없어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어, 지금 요 박음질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이 변화를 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제가 알기로는 어, 이지부스트 브이 쓰리 제품이 출시를 하기 때문에 그 쓰리 제품과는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추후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연탄 같은 느낌도 듭니다, 사실. 아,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최근에, 가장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죠. 요거 이지부스트 린넨 노란색 계열입니다. 이거는 좀 푸른색 계열, 검정 계열, 화이트 계열, 자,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여러분 여기 스티치에 보시면 요거, 요거 지금 참고 사진 요거 있죠. 여기 보시면 스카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조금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의 조거 팬츠, 여기 보시면 참고 사진이 있습니다. 자, 베이지 컬러의 조거 팬츠와 코디를 하시면 굉장히 이쁜 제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요 지금 밝은 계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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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열의 제품들을 많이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이지부스트 트리플 블랙 같은 경우에도 어, 여름 혹은 겨울 사계절 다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삼오공을 구매하시려고 많이 고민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만약에 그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요렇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여섯 가지의 어, 입문용 어, 이지부스트를 구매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지부스트가 정가가 이십팔만 구천 원인데 그렇게 낮은 가격은 사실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생 여러분들이나 혹은 직장을 아직 다니지 않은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금액대의 신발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 신고 싶으나 조금 저렴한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지금 베이직한 컬러의 신발을 구매를 하시는 것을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제가 여러 가지 신발을 리뷰를 많이 하고 있지만 이지부스트만큼 편한 신발은 사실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나이키 조던보다는 굉장히 편하고 굉장히 데일리로 활용도도 높고, 사실 어느 코디에도 사실 제가 뭐 베이지에 신어라 뭐 청바지에 신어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어느 코디에라도 굉장히 다 잘 어울립니다. 요런 제품들을 활용하셔가지고 올여름 그리고 다가오는 가을 그리고 겨울 이런 시즌에 대비를 하셔가지고 좀 더 다양하고 좀 더 개성 있는 그런 코디를 연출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 이지부스트 양말 코디, 아, 다음 시간에 제가 여러 가지 또 이 신발들과 조던도 마찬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는 양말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양말들에 대해서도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때 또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어, 오월 삼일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코끼리 그, 그 있죠. 그 바이러스. 그게 이제 조금 이제 물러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생분들은 캠퍼스로 이제 조금 있으면 돌아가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고등학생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이렇게 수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어, 요즘에 꾸안꾸 패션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 꾸안꾸 패션을 조금 해보시려면 입문용으로 가장 요 이지부스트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어, 이런 신발류에 대한 어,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찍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란 말을 굉장히 많이 하네요. 자, 이지부스트 등 뭐 조던, 이지부스트, 그리고 다양한 스니커즈류에 대한 리뷰를 어, 앞으로도 계속 많이 이어갈 것 같습니다. 제가 능력이 닿는 한, 집의 창고가 이제 꽉 차는 한도 내에서 제가 계속 신발을 구매해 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리뷰를 해보고 그렇게 신발 코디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져볼 것 같습니다. 뭐 부족하긴 하지만 어, 좀 재밌게 남들과는 좀 더 다른 시각으로 솔직하게 신발 리뷰를 조금 진행을 해 볼 거기 때문에 이런 신발들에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어, 여기 보시면 구독, 요, 요, 좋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제 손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요 좋아요 아직도 있죠. 여기 이렇게 어, 이렇게 구독, 좋아요를 한번 해주시면 어, 제 소식을 좀 받아볼 수도 있고 좀 더 다양한 스니커즈에 대한 리뷰들을 좀 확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있는 뭐 지금 많은 유튜버, 신발 유튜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하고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리뷰를 좀 진행을 하니까 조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멘트죠. 자, 지금까지 나오라구 했습니다.